우리는 현실에서 힐링이란 말을 자주 씁니다. 힐링이란 몸과 마음을 정화한다는 의미로 쓰이지요. 당신에게 힐링이란 무엇일까요? 혹여 힐링이란 말로 현실 도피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요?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 환경에서 도망가기란 쉽지 않음을 너무도 잘 압니다. 때론 자연과 더불어 기행처럼 사는 사람들을 동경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힐링이란 자신의 감정의 흐름을 잠시 멈추는 것이기도 합니다. 힐링은 흔적을 남기지도 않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빠지는 바람처럼 마음이 동요되어 잠시 자신을 내려놓을 뿐이지요. 일상에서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하늘을 바라보면 멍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볼 수 있다는 건 우리는 이 지구상의 유일한 귀한 존재들임을 잊지 마세요. 부는 바람도 작은 소원엔 한쪽으로 기운다 라는 강한 메시지의 구절이 생각납니다.